비앙코! 잠시 후에 낯선 사람이 올 건데 비앙코가 평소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요? 비앙코! 벨소리가 났어요? 기다려봐요. 문 열림.
문을 열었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.
<laughs> 웃겨가지고. 아, 화장실 여기 있어요?
여기에요.
네네.
저 이거 증상.
아, 그래요?
저도 집에 말티즈 두 마리나 키우는데, 예.
아, 키우시는구나.
강아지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진짜 이렇게 사람 좋아하는 보면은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어.
저 먼 발치에서 보기만 했지.
<laughs> 예.
안녕.
안녕히 가세요.
다음에 또 보자.
그래.
<laughs> 빙빙 돈다.
안녕히 가세요. <laughs>
문을 열었습니다. 문을 열었습니다.
아무도 안 와. 그냥 배달인데? 배달.